불은 좋다. 와우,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뭐지?
나 잘 모르는데. 나, 뱅에돔 등이 초록 색깔 있네.
이게 뭐야?
이거 베도라치는 아니고 미꾸라지 비슷한데 나도 모르겠어.
희한하게 생겼네. 얘 뭘까요? 여러분 아세요?
아니, 미역에 걸려갖고서 계속 빨간 불 들어왔다 나갔다 했단 말이야. 근데 역시 미역이 맞아, 맞기는. 근데 얘가 물고 있어.
그니까.
근데 내가 이거를 자기가 터뜨리라고 했잖아. 내가 안 터뜨리고
아이, 잘했어요.
살려.
미역은 뭐 사방팔방 다 걸려있어. 손 조심하고. 어이, 차가워라. 오, 이따 꺼내야지 뭐. 뚝배기 해야 되겠네.
아, 힘이 좋네. 힘이 좋네. 힘이 좋아.
예, 뚝배기 해야 돼. 아, 맛있겠다. 장시자님, 오늘의 요리는 뭔가요?
아, 파전?
파전. 물었어.
사람 없는 거.
어디 가는 거야? 어?
바닷가 가. 바닷가 가.
바닷가?
저 맛있지. <laughs> 나도 맨날 그러고 싶어.
<laughs> 왜?
어디 가는 거야? 여기 어디야? 나도 그러고 싶어. <laughs> 무슨
야, 네가 편집해 그러면.
맨날 똑같은 걸 물어봐. 무슨 이거 로봇도 아니고. 어? 좀 멘트 좀 바꿔봐.
여긴 어디야?
<laughs> 어디가 여긴 어디야? <laughs> 좀 바꿔봐.
뭐라고 바꿔?
편집하는 사람 창의적인 일을 하는 사람 아니야?
여기 창의적인 게 뭘 창의적이야?
아, 오늘 바람 불고 바람 부네. 이게 남부지방에 비가 오니까 올라오니까.
그렇지, 올라오겠지.
응, 그러니까 불 거야. 그래서 오늘은 뒤쪽에는
자, 열심히 파를 다듬고 있습니다. 뭐 할 거야? <laughs> 장 실장 열받았어.
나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파전 한다. 해물파전.
해물파전?
여기 와서 참 바닷가 와서 이거 다듬고 있는 사람도 없을 거야. 물도 없는데. <laughs> 진짜.
옆에 파도 소리 막 들리고 폭죽 소리 들리고.
다른 사람은 겁나 좋아. 즐거워. 저렇게 살아야 돼.
저렇게 살아야 돼?
지금 밤 10시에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우리는 이렇게 불을 폈는데 불이 좀 세요. 밤 10시에 뭐 하는 거냐고? <laughs> 해물파전 해 먹으려고.
막걸리도 없고.
어?
막걸리도 없고.
막걸리 내가 사올게.
우울하네.
막걸리 뭐 사와?
아무거나.
쓰레기 봉지하고 막걸리 사오면 되잖아.
자기 음료수도 사와. 이거 먹다 보면 느끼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음료수하고.
그리고 저거 장작을 좀 이따가 한 개씩만 가지고.
어.
응. 고추 좀 맵겠지? 오늘 나 소금
응? 뒤집게? 뒤집게 줘?
소금 넣나?
왜? 이렇게 분주해.
모르겠다, 나.
부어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확 부라니까.
아니, 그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새우가 없어.
새우가 없어? 어떻게 없지?
새우
새우 있어. 맛있겠다. 바닷가에서 파전하고, 얘는 뭐예요? 얘는 뭐지? 번데기? 번데기탕? 이건 진짜 맛있다. 파전 맛있어.